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로마서 4장 20절에서 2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신실하심. 믿음은 믿음에 의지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근원은 믿음 밖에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발휘는 지속적으로 믿는 우리의 능력에 있지도 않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더 열심히 노력할수록 더 많은 믿음을 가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믿음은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따라서 믿음은 선물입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을 만질 때 생겨납니다. 믿음을 지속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사색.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면 우리의 삶이 의존적인 삶으로 전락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소망하고 신뢰하는 삶으로 인도됩니다. 그분은 우리가 책임감과 용기를 가지고 삶에 직면하도록 격려하십니다.